남유럽에 있는 미소국 안도라를 찾아갑니다. 안도라는 스페인의 카탈루냐 지방과 남프랑스의 국경지대인 피레네 산맥의 산장처럼 포근하게 안겨 있습니다. 프랑스 대통령과 스페인 주교가 공동으로 통치하고 있는 공국입니다. 면적은 제주도의 사분의 일, 인구는 칠만여 명에 불과한 작은 나라지만 유럽에서는 스키와 온천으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게다가 유럽의 슈퍼마켓으로 불릴 정도로 쇼핑의 천국인 나라이기도 합니다. 무려 국민 총생산의 팔십 퍼센트를 관광 수입이 차지한다고 합니다. 피레네를 찾는 여행자들은 주로 면세점에서 쇼핑을 하거나 스키와 온천을 즐깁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매년 약 이백오십만 명이 스키를 타러 왔으며 스키 트레일이 삼백 킬로미터를 넘는다고 합니다. 겨울철이 되면 지금 보이는 이곳 피레네 산맥의 산사면도 대부분 스키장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피레네 산맥의 웅장한 산세, 밝은 공기, 파란 하늘이 있는 경치는 탄성을 내지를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고산지대이다 보니 산의 숲이 없어서 자연의 속살을 그대로 다 보여줍니다.
I can't believe we started out friends. Oh, it's like we were meant to be lovers. All I wanna do is feel you on my skin. Oh, let this feeling take
안도라의 수도인 안도라 라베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도시가 마치 피레네의 분지 속에 푹 파묻혀 있는 듯합니다.
makes everything better. You were just on my mind. Now here we are getting together. I gotta tell ya, I gotta tell ya. I wanna love ya, I wanna love ya. So come on over, come on over. I wanna touch, kiss you. The way you make me
안도라 라베야의 거리 풍경입니다. 조용하면서도 물가가 싸고 바쁠 것 하나 없는 도시라 느긋하게 쉬기에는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뾰족한 건물은 남유럽에서 가장 큰 온천인 칼데아 스파입니다. 쇼핑 천국답게 백화점, 기념품점, 담배와 위스키 판매점이 많이 보입니다. 담배를 사면 위스키를 덤으로 주는 가게도 많다고 합니다. 안도라는 교향곡같이 화려하거나 강한 임팩트가 있는 곳이라기보다는 잔잔한 소나타처럼 평온함을 주는 곳으로 느껴졌습니다.
유럽 십 대 맥주 중 하나이면서 스페인의 대표적인 맥주 크루즈 캄포를 마시며 안도라에서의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Ever wanted. All I ever wanted.